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Guten Tag. <laughs> 오늘은 저기 이름 보이시죠? 저희는 안중근 선생님 동상 아래 여기 와 있습니다. 여기 왜 왔지?
저분 뵈러 온 거 아니고 <laughs> 저희 서울타워.
오, 와우, 서울타워.
저희 그 서울 패스라는 카드 있어서 할인 받아서 들어갈 거예요.
어. 어?
근데 여기만 말고 롯데월드나 저희 나중에도 한복 입고 경복도 들어갈 건데 그런 것도 다 할 수 있어요.
아하. 어.
여러 가지 혜택이 있어서 예를 들어서 여기 와서 좀 놀고 싶은데 어디 갈까 고민하고 있으면
아. 아하.
그냥 그 서울패스 혜택 그냥 보고 그냥 선택하면 돼요. <laughs> 그리고 이거 보통 외국인들만 아는 것 같은데 여기 사는 사람들 그런 거 보통 어디지?
어.
오빠는
아, 나 몰랐어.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케이.
<laughs> 그래서 우리 이제 갑시다.
그러면은 타워는 저기 있고.
저희는 여기 <laughs> 케이블카 있어서 이제 타러 갈 거예요.
아, 빨리 들어가자. 흔들리고 있어. 자, 저희 올라갑니다. 오.
것 같아요, 여기서.
오. 오. <laughs> 자, 내립시다. 오.
근데 내 생각엔 모기 엄청 많아서 자리 없어.
아, 그래. 야, 여기. 와. 야?
여기 영화도 있어.
와. 오, view. 와.
낮 view도 너무 멋지네.
와, 시원하네. 와.
올라가자.
라이언 치즈 볼레드 벤처.
아, 라이언. <laughs> 오, 저기 그, 아하.
Discover Seoul Pass 전용 창구 있어.
어.
우리 이제 올라갈 거지?
아하.
저기 입고 있는 거 같아.
오케이, 가자. 오. 오. 와. <laughs> 조금 어지러운데. <laughs> 어. <laughs> 오, 이게 뭐야? 우주야? 1번, 2번, 3, 4. 어떤 거 제일 좋아?
2번 아니면 이거.
2번 아니면 이거?
어.
나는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오케이, 그럼 이거.
<laughs> 이제 이걸로 하나 주시겠어요?
어떤 걸로 드릴까요?
아, 여기.
나 결정장애.
<laughs> 그럼 이거? 와. <laughs> 이걸로 해야겠다. 이걸로, 네.
어떤 종류 드려요?
어떤 거 할까, 리나? 오케이, 이거 하트. <laughs> 아까 사진 혹시 주문했는데 5분 정도면 나온다 그랬거든. <laughs> 오.
어, 들기라니? 어. 그치?
Oh my god.
어, 저기 있어.
오, <laughs> 찾았어. 그럼 여기는 한국 커플도 있을까?
어.
어디?
아니, 한국 아니.
야경 보고 싶은데.
<laughs>
어.
저희는 지금 빨리 어두워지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응.
슬슬 어두워지는 것 같으니까 내려갑시다.
근데 다 재밌어.
<laughs> 오케이.
<laughs>
내려갑시다. 오. <laughs> 와, 밤에 밖에 나와서 이렇게 나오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예. 네. 하하, 나왔어.
오, 어두워졌어.
진짜 밤이야.
보자.
와, 가자.
어?
어?
색깔!
어, 색깔?
어.
어, 벌써 들어왔어.
왠지 알아? 색깔?
색깔 왜?
항상 초록색 아니야. 빨간색고 파란색도 있잖아.
그래? 아, 그래?
그거는 미스먼지 좋은지 나쁜지 알려주는 거예요.
아마? 오, <laughs> 그거 어떻게 알았어?
똑똑하니까.
<laughs> 남산 타워를 내려와서 보는 view는 어떨까요?
<laughs> 미쳤어.
미쳤.
오.
오, 대박. 이거 뭔가 좀 여기 더 뻥 뚫린 것 같고 더 시원하네.
어. 와.
아, 여기서 보는 게.
이렇게 이 눈으로 봐야 돼.
<laughs> 아. 자, 오늘 서울 N타워 투어 어땠어?
재밌었어요.
<laughs>
서울 패스 덕분에.
맞아. 저렴하게 이용했고, 오늘 케이블카도 타고 남산 올라가서 구경도 하고,
응. 이제, 이제 내려가야지.
또 케이블 타고 내려갈 <laughs> 케이블카 타고 <laughs>
케이블카, 케이블카, 케이블카. <laughs> 케이블카.
또 가서 내려갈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루 진짜 정말 재밌게 잘 보냈습니다.
맞아. 예.
<laughs> 안녕.
안녕.